최근 방영을 시작한 미스터 트로트에서는 미스터 트롯 시즌 원에 참가했던 익숙한 얼굴인 안성훈이 등장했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노래에 올인하기 위해 무대에 섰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안성훈은 비에 젖은 터미널을 선곡해 한층 애절해진 목소리와 호소력 그리고 더욱 깊어진 감정 표현으로 심사위원들은 물론 같은 참가자들도 놀라게 했습니다. 더욱 성장한 그의 가창력으로 모든 심사위원의 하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무대를 본 장윤정은 믿고 듣는 안성훈이라며 호평했습니다. 무사히 다음 무대 진출권을 얻은 안성훈은 지난 시즌 미스터 트롯에서는 본선 삼 차전까지 진출한 이력을 가지고 있어 많은 트로트 팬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도 미스터 트롯으로 이름을 알리기 전 남들에게 말 못할 고충은 있었습니다. 안성훈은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십오일생으로 고향은 경기도 시흥으로 키는 백칠십육 센티미터이며 호텔 관광학부를 졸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성훈은 안성이라는 활동명을 가지고 있으며 데뷔 때부터 사용했으며 불과 몇 년 전까지도 안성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이 년 데뷔했으며 이천이십 년에 방영된 미스터 트롯의 직장부 비조로 참가했습니다. 안성훈이 출연하게 된 계기에는 무명 시절부터 같은 소속사로 친하게 지내던 송가인의 추천으로 나오게 됐다고 합니다. 무대 바로 전 송가인의 응원 전화까지 받은 안성훈은 박상철, 울엄마를 열창해 심사위원의 올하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본선 이 차전 일 대일 데스 매치에서 안성훈은 신동부의 이찬원을 상대로 뽑았으나 이후 선곡 미팅에서 선택을 후회하며 상대를 견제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이미자의 아씨를 선곡해 멋진 무대를 선보였으나 너무 안정적으로 갔다는 혹평을 받고 십 대 일로 패하였으나 다행히 추가 합격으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본선 삼 차전에서는 사형제 팀에 합류해 영탁, 김수찬, 남승민과 색다른 케미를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다음 라운드로 가지 못해 탈락의 고배를 마셔야 했습니다. 그 후 안성훈은 이찬원과의 후일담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때 당시 자신은 매우 긴장한 상태에서 상대를 지목하다 보니 잘하는 상대를 선택해버렸고 무대에서 제대로 실력 발휘를 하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그는 미스터 트롯을 통해 다시 노래할 자신감과 응원해주시는 팬이 생긴 감사한 기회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과거 안성훈은 좋지 않은 형편에도 한 번도 용돈을 부모님께 받지 않고 스스로 아르바이트에 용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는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을 정도로 다양한 아르바이트 경험이 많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을 탓하기보다 늘 힘과 자랑이 되기 위해 노력했고 부모님의 희생으로 인해 늘 마음 아팠고 부모님이 궂은 일을 하게 된 것에 대해 죄송한 마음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가요제에 출전한 이유가 용돈을 벌기 위해서였지만 막상 수상을 하고 관객들이 자신의 노래를 좋아하는 모습을 계기로 노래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데뷔 전 전국 노래자랑 출연을 시작으로 가수의 꿈을 키워왔으나 현실의 벽에 부딪혀 잠시 그는 꿈을 접고 사업을 하기 시작했고 주먹밥 가게를 하기에 이르렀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몇 년 전 인터뷰에서 안성훈은 주먹밥 가게를 접는 게 꿈이라며 나이 많으신 아버지와 어머니가 더 이상 가게를 보지 않아도 자신이 드리는 용돈만으로 생활했으면 좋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일 년 안성훈은 엄마 꽃이라는 신곡으로 컴백했습니다. 이 신곡으로 그의 과거사가 드러나 대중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 곡은 무려 자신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곡으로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을 가사로 나타내 안성훈 특유의 감성과 보컬로 이루어진 곡입니다. 엄마 꽃 이후에도 이천이십이 년에 더블 타이틀곡인 좋다 와 잠깐만이라도를 발매하기도 하였으며 아바타 싱어에도 출연하는 등 트로트 가수로서 다양한 도전을 펼쳤습니다. 안성훈은 묵묵하게 자기 일을 해내면서 꿈인 가수의 길도 포기하지 않은 채 길었던 무명 생활을 묵묵히 견뎠고 또 한 번 최근 방영 중인 미스터 트로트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과거 그가 바랐던 준우승에 진출하여 많은 대중에게 그의 목소리를 알리기를 바랍니다.